자, 여기는 동성로의 클럽 골목의 노래타운입니다. 어, 시설비가 약 이억 정도 들어갔죠. 현재 시설비 완전 다운됐습니다. 어, 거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거의 뭐 사천오백의 시설비가 있지만은 제가 적극적으로 조율 더 해드리겠습니다. 시설비 이억 정도 들어가서 A급 퀄리티를 가지는 기계, 노래방 기계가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단체방도 두 개가 있어서 뭐 서른다섯 명 이 정도까지는 받을 수 있는 룸이 하나, 그리고 열다섯 명 이상 받을 수 있는 룸이 하나, 어, 단체방 두 개가 배치가 되어 있고, 어, 중간방 그리고 큰 방이 다섯 개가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총 일곱 개의 룸을 갖춘 단란주점 허가를 받은 노래타운으로, 어, 하실 수가, 바로 영업하실 수가 있는 매물. 저도 자신있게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. 제가 돈이 있다면 하고 싶습니다. 제가 몸이 두 개라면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한 기계당 이백만 원 업그레이드 되면, 어, 방끼리 부킹을 할 수 있는 시스템 도입까지, 그리고 유튜브 녹음, 그리고 외국인들 녹음, 이런 부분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현재 사운드는 정말 빵빵하고 스피커가 정말 고퀄리티를 뿜어내는 괴력을 가진 스피커인 것 같습니다. 멋진 기계들이 있고, 그리고 옷 스타일리도 있-, 있고, 거의 돈이 더 이상 들어가지는 않고 이 정도의 시설비에 이 정도 건립비를 해서 이렇게 운영을 한다면 아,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오늘, 어, 소개시키면서도 자신감 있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. 현재는 단란주점이지만은 유흥주점도 가능합니다. 어, 유흥주점 아시죠? 술을 판매하면서, 함-, 판매하면서 적격행위를 할 수 있는 주점도 가능합니다.